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간공작소 이동준 대표입니다. 오늘은 목재 루버와 차분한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준 중식당 인테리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북구 덕천동에 위치한 그집짬뽕 0927이라는 프랜차이즈 회사입니다. 이번 의뢰하신 고객님께서는 기존에 부산 곳곳에 한 7군데 정도를 오픈해 있었고, 기존 분위기보다는 좀 더 신경을 쓰고 좀 더 고급스럽게 변화를 주고자 본사 직영인 매장을 의뢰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매장에서 갖고 있는 분위기와 컨셉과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이 매장을 세련되게 만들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했습니다. 저희 공간공작소가 변화시켜드린 이 솔루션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의뢰를 받고 기존 매장들도 한번 방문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기존 매장들을 한번 방문했을 때 가장 큰 문제점들이 한 세 가지 정도 보였습니다. 첫 번째는 루바의 살 간격이라든지 루바의 종류, 깊이 이런 부분들이 눈에 띄었고, 두 번째는 각각 포인트마다 있어야 될 간접 조명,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오픈되어 있는 이제 포장하는 라인이라든지 전면 배식대 라인, 이 부분들이 가장 크게 눈에 띄었습니다. 이 크게 세 가지 눈에 거슬리는 이 부분들을 어떻게 세련되게 풀어낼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한번 풀어냈습니다. 이 현장은 기존에 물회집을 하던 현장이었습니다. 인테리어 비용 절감을 위해 일부 몇몇가지는 재사용을 하게 되었고, 나머지는 디자인을 좀 더 세련되게 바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벤치 의자입니다. 기존의 벤치 의자 몸통하고 이 등받이 쪽의 라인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는 이제 MDF 위에 필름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데, 기존 현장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이게 OSB라는 합판을 사용했습니다. 이게 한 80년대, 90년대 뭐 이렇게 막 MDF 막 쪼가리 붙여놓은 것 같은 이런 것들로 해놔갖고 전체적으로 올드하게 보이는 부분들을 딱 세련되게 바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크게 변화를 준 부분이 뒤에 보시면은 루버 라인입니다. 기존에는 벽면에 이렇게 흰색 칠만 되어 있었던 것을 저희가 루바를 전체적으로 홀까지 쭉 갈 수 있게끔 기역자의 형태로 만들어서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식당들이나 보시면은 이 루바의 깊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좋은 나무를 쓰지 않고 일반 다루끼 같은 30에 30짜리 이런 거를 간격을 10cm 간격으로 이렇게 해서 영 보기 싫었던 것을 저희 같은 경우에는 30에 50 깊이의 전체적인 간격 폭은 50으로 잡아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디자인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벤치 의자 라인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스탠드 에어컨 놓아있던 자리들을 과감하게 철거를 또 통해서 없애버리고 벤치 의자는 다 연장해서 전체적으로 길게 보이게끔 이제 디자인되어 있는 상태고, 등받이 높이 같은 경우에는 한 바닥에서 한 1300 정도 높이가 올 수 있게끔 편하게 앉으시라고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뒤에 루버하고 벽면 공간을 사이를 좀 띄어서 조금 더 입체감 있게 보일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디자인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홀과 배식을 이룰 수 있는 이 주방 라인들하고 분리를 주고자 루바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생각 없이 그냥 노출시켜 갖고 가도 되지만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까지도 세세하게 신경 쓰고자 이렇게 파티션 형태로 루바를 작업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고 포인트입니다. 저희가 시안에도 이 포인트 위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디자인상 넣어 놓은 상태고, 이거는 간판에서 시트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아크릴로 붙일 수도 있겠지만은 저희는 약간 도장에 있는 이 울긋불긋한 이 포인트들을 살리고자 스텐실 작업으로 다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포인트는 여기하고 안쪽에 있는 벤치 의자 벽면 쪽에 두 군데의 포인트를 넣어서 최대한 이 로고가 각인될 수 있게끔 현재 디자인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장 내부를 깔끔하게 그리고 최대한 쾌적하게 운영하기 위해서는 주방 라인과 주방 앞에 있는 배식 라인들을 최대한 감추는 것도 하나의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이 그집 짬뽕이 생각보다는 배달 주문이 많아서 전면 배식대 겸 이제 포장도 할 수 있는 공간들입니다. 앞쪽에 고객들이 있는 공간과 아예 그냥 주방 공간을 분리시켜 버렸습니다. 파티션을 이렇게 예쁘게 세우고 이제 루바를 설치함으로써 고객들은 별도로 주방 쪽에는 안 볼 수 있게끔 이제 이렇게 만든 게 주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앞쪽에 전면 배식대 공간은 최대한 넓게 만들었습니다. 넓게 만든 이유는 일단 토핑이라든지 이제 음식을 받아서 조리를 해갖고 나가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배달하는 영역 때문에 현재 최대한 길게 만들어 놓은 상태고, 지금 기존 식당들이나 기존의 그집 짬뽕을 가봤을 때도 앞쪽에 수납 공간에 다 문을 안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포장용기라든지 지저분한 것들이 다 노출되게끔 돼 있는 상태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문을 달아서 숨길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숨기며 고객들이 혹시나 들어와서 주방을 보더라도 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최대한 부각시키고자 이렇게 디자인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주방 기물들 전체적인 세팅 외에 저희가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주방 같은 경우는 하수, 그리고 상수, 그리고 방수, 그 다음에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 가장 기본적인 부분에 최대한 충실하게 디자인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만큼 중요한 거는 외부 파사드도 중요합니다. 기존에 한번 보시면은 약간 그레이 톤에 칙칙하게 되어 있던 것을 저희는 화이트 톤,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은 처음에 컨셉 자체가 일식점 같은 느낌도 나는 짬뽕집을 <laughs> 만들어 달라는 부분이 있어서 약간 일식점 느낌을 풍기기 위해서 현재 이렇게 대나무와 간산을 넣어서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위에 보시면은 어닝 또한 전체적으로 재활용을 하면서 어닝 천가리를 통해서 새 것처럼 만들어 놓은 상태고, 거기에 이제 그집 짬뽕이라는 이 글자를 넣어서 좀 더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프로젝트의 주인공이신 고객님을 모셔봤습니다. 와! <laughs> 고객님하고 여러 번의 미팅을 통하고 이제 시안을 보여드리고 했는데, 그 혹시 시안 받아봤을 때 그 느낌은 어떠셨는지?
일단 저희가 이게 본사 직영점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신경을 많이 썼는데, 예, 원하는 그림 자체를 받아볼 수 있을까 하는 게 가장 걱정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실질적으로 시안해 주셨을 때 생각보다 너무 좀 디테일해서 놀랬고요.
예.
사실 이대로만 나오면 대만족이겠다 했는데 뭐 보시다시피 결과물이 그렇게 나와셔서 뭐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혹시 진행하면서 좀 불편한 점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있었을까요?
제가 불편하기보다는 사실 현장 소장님이나 사장님이 많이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제가 이제 뭐 욕심이 나잖아요. 자기 가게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 저거 조금씩 조금씩 손봐달라는 말씀을 계속 요청을 드렸는데 뭐 소장님도 그렇고 사장님도 그렇고 잘 대응해 주셔서 뭐 여러 가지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나 가게 홍보나 뭐 이런 거 한번 해주시면.
저희는 그집짬뽕 0927이라는 브랜드고요. 짬뽕이 메인이지만 뭐 여러 가지 요리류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짬뽕이 아니라 소고기를 베이스로 한 좀 고급화된 짬뽕이거든요. 뭐 그렇다고 가격도 고급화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오셔서 한 번쯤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번 프로젝트도 무사히 잘 마감된 것 같습니다. 목재 루버와 간접 조명, 그리고 전체적인 적절한 비용까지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잘 마감된 것 같습니다. 혹시나 식당을 하신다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프로젝트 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